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황교안 일기 8월 22일입니다. 오전에는 제가 다니는 교회 예배에 참석했는데 10%만 모일 수 있다는 정부 방침에 따라서 그 넓은 공간에 34명만 모여서 예배드렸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에는 사람들이 몸을 부대끼면서 타고 다니는데 도대체 인원 기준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부는 그 합리적 기준을 제시하기 바랍니다. 오후에는 저를 지지하는 청년들 한 20명과 함께 미팅을 가졌습니다. 야외에서 잠시 대화를 나눈 뒤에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주변에 있던 경찰관들이 다가왔습니다. 무슨 모임이냐고 물으면서 사진도 찍어갔습니다. 정말 매우 불쾌했습니다. 모두 마스크 쓰고 있었고 야외였는데도 경찰이 왜 감시하는 것인지 모두 정말 기분 언짢게 헤어졌습니다. 요즘 식당에서는 오후 6시 이후에는 3명 이상이 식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녁 3명이 같이 이야기하다가 할 수 없이 1명은 먼저 가고 나머지 2명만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5시 59분 59초까지는 잠잠하다가 갑자기 6시부터 기승을 부리는 모양입니다. 저는 정말 이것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방역 기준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방역 기준을 합리적으로 재조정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